소년이 온다 한강 장편소설. 아빠와 딸의 대화.
아빠, 저 한강 작가의 소년이 온다라는 책 다 읽었어요.
아, 그 책, 오일팔 이야기지. 다 읽었다면 마음이 많이 무거웠겠구나.
네, 정말요. 책을 덮었는데도 먹먹한 기분이 가시질 않아요. 특히 주인공 동우라는 중학생 아이의 이야기가 너무 가슴 아팠어요. 시신들 사이에서 자기 친구 정대를 찾는 모습이 정말 그 시절 광주는 책에 묘사된 것과 같았어요. 그렇게 끔찍했나요?
그래, 그랬단다. 아빠는 광주에 직접 있진 않았지만 그때 서울에서 대학을 다니고 있었지. 모든 뉴스는 통제되고 사람들은 흉흉한 소문에 숨죽이고 나중에야 광주에서 어떤 일이 있었는지 조금씩 알게 됐는데 책에서 읽은 그 이야기들은 결코 과장이 아니었어. 오히려 작가가 인간의 언어로 표현할 수 있는 최선을 다해 순화한 것일지도 모르지.
책이 좀 특이했어요. 일 장에서는 동호의 시점으로 이야기가 진행되다가 이 장에서는 죽은 정대의 영혼이 말을 하고 그 뒤로는 다른 인물들의 이야기가 이어지더라고요. 왜 이렇게 쓰였을까요?
그게 바로 그 소설의 핵심이란다. 오일팔은 단순히 천구백팔십 년 오월의 열흘 동안 일어난 사건으로 끝나지 않았다는 걸 보여주는 거야. 첫 장의 동호는 그 비극의 한가운데에 있었던 순수한 소년이지. 친구의 시신을 찾으러 갔다가 도청 상무관에서 시신들을 관리하는 일을 돕게 돼. 총알이 빗발치는 상황에서도 끝까지 도청에 남았던 그 아이는 그 시절 광주 시민들의 순수한 양심과 용기를 상징하는 거야.
맞아요. 그러다 동호도 결국 총에 맞아 죽잖아요. 너무 허무했어요.
그렇지. 그리고 그 죽음은 끝이 아니었어. 죽은 친구 정대의 영혼이 말을 하고 살아남은 사람들의 삶이 계속 이어지지. 편집자였던 은숙, 고문 후유증에 시달리는 진수, 시위 진압 후 트라우마를 겪는 군인, 노동운동을 하던 선주. 이 모든 사람들이 동호의 죽음과 연결되어 있어. 그들은 살아남았지만 평생을 그날의 기억과 고통, 죄책감 속에서 살아간단다. 그 사건이 한 개인의 삶을 어떻게 송두리째 파괴하는지를 보여주는 거지.
인간은 무엇으로 사는가가 아니라 인간은 무엇을 견디며 사는가를 묻는 것 같았어요. 특히 고문 장면 묘사는 정말 읽기 힘들었어요. 어떻게 같은 나라 사람들끼리 그토록 잔인해질 수 있는 거죠?
그게 전쟁보다 더 무서운 국가 폭력의 민낯이란다. 책에서도 묻잖니. 인간이 무엇인지, 인간이 무엇을 할 수 있는지에 대해서. 한쪽에서는 존엄을 지키기 위해 목숨을 걸고, 다른 한쪽에서는 그 존엄을 아무렇지 않게 짓밟아 버리지. 작가는 그 극단적인 상황 속에서 인간성이란 게 과연 무엇인지 우리에게 묻고 있는 거야.
아, 그래서 마지막 장에서는 동호의 엄마 시점에서 이야기가 나오는 거군요. 자식을 잃은 슬픔을 안고 수십 년을 살아온 그 모습이.
그래. 그건 역사가 남긴 상처가 얼마나 깊고 오래가는지를 보여주는 거란다. 한 세대가 지나도 아물지 않는 상처지. 아빠 친구 중에도 광주 출신이 있었는데 명절에도 한동안 고향에 내려가지 못했어. 그날의 기억을 마주할 용기가 없어서.
아빠, 그런데 왜 제목이 소년이 온다일까요? 소년은 이미 죽었는데.
아주 좋은 질문이다. 그건 아마 동호처럼 순수하고 올곧았던 양심, 폭력에 더럽혀지지 않은 인간의 존엄성이 그 비극 속에서 죽은 것처럼 보여도 계속해서 우리에게 다시 온다는 의미일 거야. 우리가 그날을 잊지 않고 기억하는 한 그 소년의 영혼은 계속해서 우리 곁으로 와서 묻는 거지. 당신은 인간의 존엄을 지키며 살고 있습니까? 하고.
아빠 얘기를 들으니까 책의 내용이 더 깊게 와닿아요. 그냥 아픈 역사라고만 생각했는데 그 시대를 살아낸 사람들의 삶과 고통이 담겨 있었네요. 잊지 말아야겠어요.
그래, 잊지 않는 것. 그렇게 기억하고 이야기하는 것이 우리가 할 수 있는 가장 중요한 일이란다. 그게 바로 죽은 소년을, 그리고 우리 안에 잠들어 있는 순수한 소년을 계속해서 오게 하는 방법이니까. 이제 그만 자거라. 너무 무거운 생각만 하면 잠 안 온다.
네, 아빠. 안녕히 주무세요.
딸은 방으로 들어가며 아빠는 잠시 불 꺼진 거실에서 창밖을 바라본다. 이 영상이 좋았다면 좋아요, 구독 부탁드려요. 고맙습니다.